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확산과 수송을 한 큐에 끝내기 위해서 대본을 짜다 보니 삼투 현상을 다루지 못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앞부분에서는 삼투 현상을 다룰 예정이고요. 다시 뒷페이지로 넘어가 세포의 분비 과정과 세포 내 섭취작용에 대해 다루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챕터에서는 제 강의의 장점이죠. 이런 핵심 개념들이 생리적으로 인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신 한 분 한 분이 모두 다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 강의를 할 테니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여기 U자형 관 속에는 용질의 농도가 다른 두 용액이 존재합니다. 이때 해당 용질은 물에 잘 녹는 친수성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의 양이 같을 때는 용질이 더 많이 녹아있는 오른쪽 용액의 농도가 더 높다고 표현합니다. 즉 두 용액은 농도가 다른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하나의 조건을 더해 볼게요. 두 용액은 선택적 투과성을 지닌 반투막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때 막에 뚫려있는 이 구멍이 용질이 통과하기에는 너무 작지만 물 분자가 통과하기에는 충분히 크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이곳을 확대해 보면 농도가 높은 오른쪽 용액에서는 친수성 분자와 결합되어 있는 물 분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반대로 농도가 낮은 왼쪽 용액에서는 친수성 분자와 결합한 물 분자가 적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물 분자가 훨씬 더 많이 존재합니다. 이거 이해 가시죠? 그런데 지금은 막의 선택적인 투과성 때문에 용질은 이동할 수가 없고요. 오직 물 분자만 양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농도 균형을 맞추기 위해 자유로운 물 분자가 더 많은 왼쪽 용액에서 오른쪽 용액으로 이 물 분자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오른쪽 그림처럼 물의 수위가 달라지게 될 거예요. 이처럼 선택적인 투과성을 지닌 막을 사이에 두고 물 분자가 두 용액의 농도 차에 따라 농도가 더 높은 쪽으로 이동하는 현상을 바로 삼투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농도가 더 높은 오른쪽 용액에 외부 압력을 가해서 물의 순이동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압력에 의해 물 분자가 어느 한쪽으로 더 움직이지 못하니 물기둥 높이는 동일하게 유지가 될 겁니다. 바로 이때 작용한 압력을 우리는 삼투압이라고 부르죠. 즉 아주 쉽게 이 상황은 농도 차이로 인해 물이 이동하려는 힘과 외부에서 누르고 있는 압력이 같아진 상태인 것이고 이때의 압력 크기를 삼투압이다 라고 부르는 거죠. 제 설명의 전개가 기존에 알고 계신 삼투압의 정의보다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순 있지만 이렇게 논리적으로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삼투압이라는 단어가 다시 등장했을 때 더 입체적인 이미지를 그려내실 수 있고 응용된 문장들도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꼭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저번 시간에 세포막 또한 선택적인 투과성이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럼 세포 내액과 세포 외액 사이에 농도 차이가 존재한다면 그 차이에 의해서도 물 분자가 이동하는 삼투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요걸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세포막 역시 선택적 투과성을 가지고 있어서 특히 크기가 크거나 이온 형태인 친수성 물질들은 막을 거의 통과하지 못했죠. 반면에 물 분자는 크기가 작아 세포막을 어느 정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즉 세포막도 아까 봤던 U자형 관과 비슷한 상황인 것이죠. 따라서 세포 안팎으로도 삼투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 세포를 특정 농도의 용액에 담갔을 때 물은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게 될까요? 우선 이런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가정이 필요해요. 대부분의 용질은 세포막을 투과하지 못하고요. 물 분자만 삼투에 의해 이동하는 상황을 가정해야 합니다. 사실 실제 세포도 이런 상황에 꽤나 가깝죠. 이렇게 가정하고 나면 세포 안과 세포 바깥 농도 차이에 따라 벌어지는 상황을 총 세 가지 경우의 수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세포와 용액의 농도가 동일하면 어떻게 될까요? 세포막을 통한 물의 이동은 있겠지만 어느 한쪽으로 더 많이 이동하는 순이동은 없을 겁니다. 두 농도가 같기 때문이죠. 이러한 용액을 등장액이다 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로 세포보다 농도가 훨씬 더 높은 용액에 세포를 담그면 어떻게 될까요? 세포 안에 있던 물이 밖으로 더 많이 빠져나오면서 세포는 쪼그라들고 수축하게 됩니다. 심하면 정상적인 기능을 잃게 되죠. 이러한 용액은 세포보다 농도가 더 높기에 고장액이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세포보다 농도가 낮은 용액에 담그면 어떻게 될까요? 이젠 바로 감이 오시죠? 용액 속의 물이 세포 안으로 더 많이 이동하면서 세포 안에 물이 가득 차 팽창하다가 심하면 터지게 됩니다. 이러한 용액은 세포보다 농도가 낮기 때문에 저장액이라고 부르죠. 이처럼 세포가 물을 얻거나 잃게 만드는 주변 용액의 능력을 긴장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체내 세포는 항상 등장액 상태인 세포 외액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터지거나 쪼그라들 염려는 없죠. 다만 격렬한 운동으로 인해 탈수가 오거나 심하게 짠 음식을 지나칠 정도로 먹을 경우에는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일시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럼 세포 외액의 농도 역시 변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때 지병이 없다면, 즉 건강한 상태라면 신장과 순환계가 열일해서 다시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포 외액은 세포 내액과 항상 등장액 상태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항상성 조절 기전이 존재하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각 파트에 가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지금은 이러한 등장액, 고장액, 저장액의 개념을 삼투와 잘 연결지어서 학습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제를 바꿔서 세포막 사이를 직접 오가기에는 덩어리가 커서 소낭에 포장되어 운반되는 기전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낭을 통해 세포 밖으로 운반되는 세포의 배출작용부터 살펴볼게요. 유명한 펩티드 호르몬이죠. 인슐린은 췌장의 베타세포 내 소포체에서 번역된 다음 골지체로 이동하고, 골지체에서는 가수분해 효소와 함께 소낭에 담겨 활성 부위만 끊어지도록 가공됩니다. 그리고 이 소낭은 세포질 속에 일시적으로 저장되죠. 그러다 췌장의 베타세포가 바깥의 혈당이 증가한 것을 감지하면 소낭을 세포막 쪽으로 이동시키고 융합시켜서 인슐린을 세포 밖으로 분비하게끔 만듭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소낭에 쌓여져 있는 내용물은 세포 밖으로 방출되게 되는 거고요. 소낭막은 그대로 세포막의 일부분으로 편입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세포의 배출작용입니다. 반면 세포 내 섭취작용은 세포의 배출작용과는 반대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세포 밖에 있는 물질들을 안으로 들여오는 과정이죠. 그리고 이 기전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식세포작용은 주로 면역세포에서 일어나는데요. 체내 침입한 미생물을 인식한 뒤 세포막 근처에 있는 미세섬유죠. 액틴을 재배열해서 위족이라는 구조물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뻗어나온 구조물이 입자를 양쪽에서 감싸듯이 둘러싸면 미생물은 막으로 쌓인 소낭에 갇혀서 세포질로 결국 유입되게 되는 거죠. 이를 식포라고 부릅니다. 이후 식포는 가수분해 효소를 가진 리소좀과 세포질 속에서 융합되어서 섭취한 물질을 소화시킴으로써 다양한 감염원으로부터 인체를 방어해 나갑니다. 두 번째는 음세포 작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식세포 작용은 특정 면역세포에 의해 이루어지고 직경 250나노미터 이상의 큰 식포, 말 그대로 식사니까 직경이 큰 거죠. 요걸 형성하는 반면 음세포 작용은 세포 외액을 홀짝 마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경 150나노미터 이하의 작은 소낭에 담아 세포 안으로 들여오는 방식이죠. 자세한 기전은 앞서 엔도좀과 리소좀 파트 강의에서 이미 다뤄본 적이 있습니다. 세포막에 존재하는 클라트린 같은 외피 단백질이 소낭의 형성을 도와주고요. 이렇게 세포 외부의 물질을 담은 후에 외피 단백질이 제거되고 소낭이 되겠죠? 그럼 이 소낭은 엔도좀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이 엔도좀은 다시 리소좀으로 전달되는 방식이죠. 자세한 기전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위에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 해당 영상으로 복습하시면 내용이 잘 연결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음세포 작용은 특정 물질을 운반하는 것이 아니라 비특이적으로 세포 외액에 존재하는 물질을 퍼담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포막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는 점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수용체 매개의 세포 내 섭취작용입니다. 이 과정은 음세포작용과 유사한 방식으로 일어나지만 세포막에 특정 입자를 인식할 수 있는 수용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보다 특이적으로 물질을 세포 내부로 들여올 수 있다는 차이점이 존재하죠. 따라서 수용체 매개 세포 내 섭취작용은 비특이적인 음세포작용에 비해 훨씬 적은 양의 세포 외액을 유입하면서 원하는 물질을 특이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기전입니다. 그럼 이런 수용체 매개 세포 내 섭취작용도 앞서 배웠던 세포의 분비작용의 예시였던 인슐린 분비작용처럼 실제 생리적인 기전에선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간에서 합성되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은 모두 지질 분자로 물과 잘 섞이지 않는 소수성 분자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혈액 속을 이동하려면 물과 상호작용을 잘하는 단백질의 도움을 받아야 하죠. 그래서 이때 사용되는 운반체 단백질 복합체를 바로 지단백질이라고 부릅니다. 이름 그대로 지질, 이거 인지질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에 콕콕 박혀있는 것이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합쳐서 lipoprotein, 지단백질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간에서 합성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실어 나르는 지단백질을 우리는 VLDL이라고 부르는데요. VLDL은 Very Low Density Lipoprotein의 약자로 매우 저밀도인 지단백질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불리는 이유는 간단해요. VLDL 내부에는 콜레스테롤보다는 중성지방이 더욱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중성지방이 콜레스테롤에 비해 밀도가 굉장히 낮거든요. 즉 지단백질 속에 있는 중성지방 비율이 높을수록 전체 밀도는 낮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Very Low Density다라고 lipoprotein 앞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VLDL이 혈액을 타고 순환하면서 지방세포에게 중성지방을 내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중성지방이 지방세포에서 체지방으로 저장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지단백질 내부에 있는 중성지방의 양은 계속 감소하고 상대적으로 콜레스테롤의 비율은 계속 증가되게 되죠. 이렇게 되면 내부의 밀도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콜레스테롤은 밀도가 더 높으니까 전체 밀도도 증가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매우 저밀도 지단백질이었던 게 점점 콜레스테롤 함량이 증가하면서 저밀도 지단백질로 전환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Low Density Lipoprotein이라고 부르고요. 많이들 들어보신 LDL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LDL 역시 혈액을 따라 순환하다가 세포막에 LDL 수용체가 존재할 경우 둘은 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용체 매개 세포 내 섭취작용에 의해 소낭에 쌓여 세포 안으로 흡수되죠. 이후 이 소낭은 외피 단백질을 제거하고 수송 소낭 형태로 엔도좀과 융합됩니다. 그런데 엔도좀은요, 수소이온 펌프에 의해서 내부가 굉장히 산성 환경이에요. 따라서 소낭을 통해 들어온 지단백질과 수용체가 pH가 낮아지니까 분자 간 결합이 와해되면서 서로 분리되게 됩니다. 그림이 조금 복잡하니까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서 내용을 이어볼게요. 자, 이후 분리된 수용체는 다시 소낭에 포장되어 세포막으로 돌아가 재활용이 되고요. LDL을 포함한 소낭은 이렇게 똑 떼어져 나와서 리소좀과 결합됩니다. 리소좀은 가수분해 효소가 있죠. 따라서 내부로 이동한 지단백질 LDL이 가수분해 효소에 의해 분해되어서 그 속에 있던 유리 콜레스테롤들이 방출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온 유리 콜레스테롤들은요, 추후에 다른 막성 소기관의 막이나 세포막을 구성하는 데 사용되게 됩니다. 지질 파트에서 콜레스테롤이 세포막 사이에 콕콕 박혀서 유동성 조절을 해준다는 내용 까먹으신 거 아니죠? 위에 링크를 다시 띄워드리겠습니다. 요거 복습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만약 유전적으로 LDL 수용체를 만들어낼 수 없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내에 돌고 있는 LDL의 개수가 증가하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축적된 LDL 속의 콜레스테롤들은 점차 혈관벽 속에 침착하게 되고요. 이게 혈관의 공간을 좁혀서 초기 동맥경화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라고 부르죠. 이처럼 앞에서 수용체 매개 세포내 작용을 이해하는 것은 특정 생리나 병리 기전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배경 지식 피스로 사용됩니다. 그러니 꼭 자세히 한번 공부해 보셔야겠죠? 뒤에서 다 이어지는 내용이니까요.
오늘의 강의 어떠셨나요? 하나의 생리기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참 많은 배경 지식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제 강의를 순서대로 들어주셔야 하고요. 별거 아니겠지 이거 뭐 하고 넘겼던 작은 지식 피스들도 제대로 모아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릴 때 부족한 지식의 피스가 적으니까 금방금방 채워나가며 공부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야, 이거 어디서부터 공부해야 될지 도대체 감도 안 잡힌다, 분량이 너무 많다 하시면서 갈피를 못 잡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안 되잖아요. 아직 제가 31강까지밖에 제작을 안 했으니 지금이라도 지식을 순차적으로 잘 쌓아나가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쉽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학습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힘이 나서 다음 강의를 보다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